네, 세수의 비예요, 세수. 자, 세수가 이루는 비가 2대 3대 4 이렇게 된다. 2대 3대 4. 2대 3대 4. 그럼 요게 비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요건 실제 값이 아니잖아. 그래서 비례상수를 붙여요. 자, 비례상수를 붙여서 2K, 3K, 4K 이렇게 놓을 수 있죠. 2K, 3K, 4K. 2K, 3K, 4K. 자, 예를 들어서 2대 3이라 그러면 2대 3이라는 건 B야. 2대 3이면 뭐 4대 6이 될 수도 있고 뭐 6대 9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얘기야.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숫자인지 모르니까 이제 비례상수를 쓰죠. 비례상수. 그럼 비례상수를 썼다는 얘기는 이제 실제 값을 표현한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K를 모를 뿐이지 얘네들이 뭐가 되는가? 다 실제 값이 되는가? 실제 값. 그럼 요걸 한번 나눠보시면 비례상수 자체가 뭐냐? 공약수로서의 의미를 지니죠. 공약수. 동시에 나눠 떨어뜨린 거니까. 그럼 K를 빼시고 여기는 2고 3이고 4죠. 자, 요게 최대 공약수를 줬으면 그냥 K 값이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건데 최소 공배수를 줬으니까 두 수가 나눠 떨어진 것도 해보셔야 돼요. 그럼 2로 한 번 더 나눠 떨어지잖아. 그럼 2가 한 번, 2가 두 번. 3은 건들지 않았죠. 자, 니은자로 싹 곱한 게 뭐가 되는 거면 최소 공배수 180이 된다는 거야. 180. 그럼 다 곱하면 여기가 지금 10이야, 12. 12K. 12 곱하기 K. 이게 지금 180이죠. 자, 6이 지금 두 번 들어가고 6이 지금 30번. 그 다음에 K는 뭐가 되는 거면 15가 되시겠네. 그러면 최종적인 답이 이 중에서 가장 큰 수? 그러면 K가 지금 15가 되는 거야, 15. 그럼 가장 큰 수는 여기 4K가 되는 거야, 4K. 그럼 여기다 이제 4대 2, 아, 4, 4란다. 4에다가 이제 15를 곱한 거랑 마찬가지죠. 그럼 그때 수는 뭐가 되면 60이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이제 5번 이렇게 되겠어요.